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주제는 직장 생활에 대해서 어, 좀 말씀을 드릴까 해요. 직장 생활이라는 것은 사실은 부딪히는 일들이 참 많은데 그 부딪히는 일들을 내가 과연 어떻게 헤쳐나가느냐가 제일 중요해요. 내가 식당을 다니든 어디 직장을 다니든 어느 곳을 막일을 하든 어떠한 일은 모든 것은 내가 하기 나름이에요, 사실은. 그런데 이 사람이다 보니까 그냥 하루 가서 정말로 그냥 시간만 때우고 오려고 하는 사람도 참 많고, 아, 내가 최선을 다해서 그거를 배우려고 하는 사람도 많고, 정말 사람은 여러 가지 각색이 다 다르지만은 내가 어차피 직장 생활을 한 것은 내 오너다 생각하는 마음으로 가셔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하면은 내가 승진도 할 수 있어요. 아니면 식당을 하는 사람은 내가 오너 생활도 할 수 있고. 그런데 이 사람이 시간만 때우고 어떻게 하면 시간이 이렇게 하면 잘 갈까, 이렇게 하면 피해 갈까, 이렇게 하면 일을 좀 덜 할까, 이런 사람들이 사실은 참 많아요. 그런 들을, 그런 사람을 봤을 때는 사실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어차피 내가 직장 생활 하는 거는 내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면은 내가 뭐든지 다 성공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 여러분은 열심히 하는 사람도 참 많지만 정말 시간만 때우고 요리 피해 갈까 조리 피해 갈까 딴 생각만 하고 가면은 절대 그 사람을 인생에 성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내가 주어진 식당 일을 하더라도 뭔가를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서 하다 보면 거기에서도 정말 내가 다음에 아, 이런 식당을 해도 되구나 하는데 늘 시간만 때우고 가시는 분은 늘 그 자리에서 벗어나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 여러분들 모두가 내가 주어진 거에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면 안 되는 일은 절대 없거든요. 그러니까 주어진 일에 인생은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가서 주인과도 부딪히고 주인과 뭔가를 기분이 나쁘다 생각이 들 때는 아, 뭔가 내가 뭔가 부족하구나, 아, 이게 과연 뭘까라는 생각을 나를 다시 한번 돌이켜보고 생각해보고 행동을 바꾸려고 노력을 해야만이 그게 바꿔지지. 그냥 아유, 저 주인이 나한테 이렇게 해서 나 진짜 여기 하기 싫어, 그러면 그런 마음으로 거기를 그만두면 다른 곳에 가서도 그런 일들이 계속 부딪히게 돼요. 그러니까 뭔가에 내가 주인하고 부딪힐 때는 그 답을 얻어야 돼요. 아, 내가 뭐가 부족해서 아, 일어나?
내가 이런데 이러면 이렇게 한번 잘해볼까? 라는 것을 내가 깨우치고 스스로 하려고 노력을 해야지만이 내가 다른 직장을 가더라도 그 단계를 넘어서지, 그렇지 않고 거기에서 부딪힌다고 또 나오고 다른 데 가서 일을 해서 또 부딪히면 또 나오면 이거는 인생은 늘 쳇바퀴 돌듯이 인생을 살 수가 없어요. 그러나 직장 생활을 하든 식당을 다니든 아니면 노가다를 하든 무엇인가 내가 할 때는 최선을 다해서 하면, 아, 저분은 참 일을 잘하니까 다음에는 내가 저분을 또 써야 되겠네, 이런 생각을 분명히 주인이 의식을 갖게 되거든요. 그러나 어디를 가서 하더라도 내가 주인이다, 내가 최선을 다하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면은 세상은 안 되는 일이 없어요. 늘 나는 왜 힘들어? 아, 나는 이렇게 가면은 주인하고도 부딪히지? 아, 왜 나는 가면 수, 어, 손님들하고도 부딪히지? 이런 생각을 딱 갖지 말고, 아, 내가 어차피 일하러 왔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자, 이렇게 마음을 하루하루 변화가면은 더 좋은 자리가 오게 되고 <clears throat> 여기서 그만두고 다른 데를 가더라도 정말 더 좋은 자리가 오고 더 난 자리가 오고 더 좋은 인연을 만나게 되고, 단계 단계 인생이라는 거는 우리가 태어나서 한 살, 두 살, 어, 세 살, 네 살 나이를 점점 먹어가듯이 우리가 직장 생활도 열심히 하다 보면 더 좋은 자리가 서서히 나오게 되는 거지 한꺼번에 되는 것은 없어요, 인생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손님 간에도 최선을 다해서 그 손님이 나랑 인연이 돼서 또 나의 뭔가를 또 도와줄 수 있는 이런 인연법이라는 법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 하고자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한다는 것은 너무 행복한 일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내가 발전할 수 있는 것도 되고, 아, 내가 거기에 가서 식당에 가서 뭔가를 하는 것을 보고 배우면 나도, 아, 다음에는 뭔가를 할 때는 이거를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는 것이, 이 배움이라는 것은 그냥 스쳐가는 것보다 하나하나 하나 한 단계를 하나하나 다 배우고 가면은 모든 것이 인생은 다 내 거가 되는 거지 다른 사람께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거를 가서, 아, 여기 가서 오늘 시간만 때우고 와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면은 절대 내가 뭔가를 배울 수가 없어요. 할 수도 없고 늘 쳇바퀴 돌듯이 인생은 그렇게 가니까 한번 최선을 식당을 하든 노가다를 하든 사회생활을 하든 직장을 가든 어떤 곳을 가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인생을 살다 보면 너무너무 좋은 일들이 많이 오고, 그리고 열심히 하면 좋은 인연법도 많이 오게 되고, 내가 앞으로 살아가는 인생의 길도 문이 열리고 모든 것을 살아갈 수 있는데 힘이 되고, 내가 그만치 성공할 수 있는 길이 되니까 최선을 다해서 한번 노력을 많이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 모든 분들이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는 성공을 꼭 할 수 있으니까 한번 그렇게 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